윤석열 전 대통령의 부인 김건희씨가 특별검사팀 조사를 받은 6일 피의자 신문조서를 열람하다 토할 것 같다며 자리를 박차고 나갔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.
홍보를 담당하고 있는 민중식 특검보입니다.
특검팀은 김 씨가 조사 도중 자리를 비운 건 콘택트렌즈를 안경으로 갈아 낄 때뿐이었다는 입장인데요.
2025년 7월 29일 정례 브리핑을 시작하겠습니다.
이 때문에 김 씨의 구속 전 피의자 신문에서도 김 씨 건강을 놓고 양측이 대립할 것이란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. 김 씨 측은 김 씨가 전날 조서를 열람하던 중 토할 것 같다며 급하게 화장실에 다녀왔다며 조사를 모두 받고 나서 긴장이 풀렸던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. 김 씨 측은 전날 김건희 특검팀에 출석해 오전 10시 23분부터 오후 5시 46분까지 약 2시간의 점심, 휴식 시간을 포함해 7시간 23분 동안 조사받았고 이후 오후 8시 40분까지 조서를 열람했습니다. 당초 김 씨는 오전 11시 59분부터 오후 1시까지 주어진 점심시간에 미리 준비해온 도시락을 먹었다고 알려졌으나 김 씨 측은 김 씨가 뭘 먹으면 어지러워 진술을 하려면 굶어야 한다면서 점심도 안 먹고 저녁도 안 먹었다고 전했습니다. 조사 시각이 오전 10시였는데 10분 늦게 특검 사무실에 모습을 드러낸 이유에 대해선 김 씨가 컨디션이 항상 안 좋고 특히 아침에 힘들어한다며 최대한 빨리 간 게 그 시간이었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특검팀은 김 씨가 아침부터 약을 먹어 몸이 불편하다고 한 적은 있지만 멀쩡했다고 반박했습니다. 민중기 특검이 임명된 나흘 뒤인 지난 6월 16일 김 씨는 우울증 등 이유로 서울 아산병원에 입원했다가 같은 달 27일 휠체어를 타고 퇴원했습니다. 앞서 김 씨 측은 특검에 오후 6시 이전에 조사를 끝내달라는 취지의 의견서를 제출하기도 했습니다.